안녕하세요, 머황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돌아올 커버 유망주 투수 이승헌 선수에 대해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긴 휴식을 취한 만큼 건초염을 이겨내고 멋지게 부활하리라 믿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에 이어서 이들보다 아직까지 기대는 덜하지만 앞으로의 미래가 창창한 03년생 유망주 듀오를 소개시켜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 선수는 22 드래프트 5라운드에 지명받은 191의 장신 우투수 하혜성 선수입니다. 하혜성 선수는 덕수고 출신의 우투수로 큰 키에서 나오는 150에 가까운 공이 매력적인 롯데가 수집하던 윤성빈, 이승헌 같은 유형으로 함께 터져주며 이쁜 그림 만들어주길 하는 기대를 받던 선수인데요. 하지만 왜 이런 것까지 닮아버리는 건지 고교 시절부터 제구가 심각하게 안돼서 데려올 때부터 시간이 오래 걸릴 선수로 분류됐었습니다. 이젠 완전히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는 윤성빈과 마찬가지인 셈이죠. 실제로 하혜성 선수는 데뷔 첫해 2군에서 무려 10일이 넘어가는 9이닝당 볼넷을 기록하며 12.63이라는 ERA를 기록하며 처참하게 무너졌습니다. 뭐 애초에 데려올 때부터 시간이 걸릴 거라 예상했고 어차피 프로 1년차 성적이기 때문에 큰 의미를 둘 필요는 없다는 생각이 들죠. 얼마 전에 언급했던 박재민 선수 역시 첫 해엔 거의 이 정도로 망가졌지만 2년차엔 완전히 반등을 했으니깐요. 그래도 갈 길이 먼 것은 확실하기 때문에 팀에서는 일단 군 문제부터 해결하고 그 뒤를 노려보자고 생각을 했는지 하혜성 선수를 입단 1년 만에 입단시키는 나름의 묘수를 둔 것 같습니다. 오로지 야구만 생각할 수 있는 환경에서 천천히 성장해주길 바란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돌아올 하혜성 선수가 부디 바람대로 돌아와서 오직 야구만을 생각하면서 대기만성형 선수라고 부를 수 있듯이 시간이 걸려도 멋진 꽃을 피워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우리의 예상보단 조금 빠르게 성장하여 하루빨리 1군 무대에서 볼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선수는 같은 해 드래프트 8라운드에 지명을 받은 우투우타 포수 엄장윤 선수입니다. 엄장윤 선수는 타격에는 약점이지만 송구를 포함한 안정적인 수비를 자랑하는 수비형 포수로 기대를 받으며 입단했는데요. 일단 엄장윤 선수는 181cm에 85kg의 피지컬로 체격이 좋은 선수로 분류되는데 이런 체격이 좋은 선수들이 프로에 와서 타격에 눈을 뜨는 케이스도 많았기에 이 엄장윤 선수가 그래주길 바라며 롯데에서 지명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앞서 언급한 하혜성 선수와 마찬가지로 갈 길이 먼 선수로 볼 수 있겠네요. 그런 예상대로 역시 데뷔 시즌 2군 성적이 처참하다 할 정도로 좋지 못했습니다. 2군에서 타율이 2할 초중반대에 OPS는 0.6을 찍지 못했습니다. 특히 처참한 볼삼비를 봤을 때 아직 프로의 공에 적응을 많이 못했다는 그런 생각이 들게 했는데요. 수비 능력이 좋다고 했었는데 다른 수치는 2군에 있다 보니 찾아볼 수 없었고 그나마 나와 있는 게 도루 저지율이었는데 이 역시도 굉장히 아쉽다는 생각만 들게 했죠. 그렇게 하혜성 선수와 마찬가지로 어차피 갈 길이 멀어 보이니까 그 문제부터 해결을 하고 역시 야구만 생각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놓고 천천히 성장 가능성을 점쳐보려고 이렇게 하혜성 선수와 비슷한 시기에 빠르게 입대를 하게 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조금 냉정하게 말하자면 현재 롯데 내엔 포수가 상당히 많은데 8라운드라는 늦은 순번에 지명을 받았으며 1년차에 보여준 것 없이 군대를 갔다 오게 된 건데, 최근 이런 선수들이 전역 후 1년 만에 방출되는 일이 상당히 많았기에 엄장윤 선수의 입지는 상당히 위험한 위치에 놓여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런 유형의 포수인 정보근도 작년 전까지는 타격이 너무 안돼서 아예 쓰기 힘든 선수로 분류됐었습니다. 그런 점을 생각해봤을 때 이 엄장윤 선수 역시 자신의 강점인 수비를 잘 갈고 닦고 타격에서 대기만성형 성장을 이끌어낼 수 있다면 현재 백업 포수 1순위로 자리잡은 정보근 선수와 마찬가지로 롯데에서 성공적인 포수 경쟁을 해낼 수도 있을 거라 생각되는데요. 그렇게 엄장윤 선수가 기죽지 말고 돌아와서 멋지게 조금씩 천천히 자신의 활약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이 두 선수가 공통점이 참 많은데요. 우선 동갑의 입단 동기이며 하혜성 선수의 아버지는 배구스타 하종화, 엄장윤 선수의 아버지는 롯데 출신 외야수 엄정대로 운동선수의 핏줄을 이어받은 케이스이며 1년차엔 아쉬운 성적을 기록했고 지명받을 때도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는 평을 들은 대기만성형 선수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현재 롯데에서 군 문제를 해결한 가장 어린 선수가 될 예정으로 앞으로가 창창하다는 공통점이 있죠. 그렇게 남들보다 빠르게 군 문제를 해결하고 새로운 출발점에 들어설 예정인 만큼 이 선수들이 돌아와서 좋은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하혜성 선수는 돌아오는 4월 30일에, 엄장윤 선수는 돌아오는 6월 11일에 전역을 하고 팀에 합류할 예정입니다. 일단 두 선수 모두 갈 길이 멀지만 그래도 목표는 크게 가지라고 하듯이 올해 안에 1군 한번 밟아보는 걸 목표로 돌아와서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길 바라며 두 선수의 2024년을 응원해보고 싶습니다. 두 선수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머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돌아와요 부산항에 그리운 내 형제여.